하늘의 왕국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백원현입니다. 예수님께서 신공호흡으로 우리를 살려내셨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 그분께서 이것을 말씀하시고 그들 위에 숨을 내쉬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성령님을 받으라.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제자들에게 오셔서 그들에게 숨을 불어 넣으시며 성령님을 받으라 말씀하셨습니다. 인간들은 인공호흡을 해서 죽은 자들을 살리지만 예수님은 신공호흡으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생기를 콧구멍에 불어넣으셨습니다. 주 하나님께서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명의 숨을 그의 콧구멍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살아있는 혼이 되니라. 창세기 이 장 칠 절. 이 생명의 숨은 하나님의 생명인 것은 하나님께서 생명을 불어넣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담과 이브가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고 낙원에서 살았을 때에는 육체도 죽지 아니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아담과 이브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선악과를 따먹고 그들의 이 하나님의 생명을 잃자 영적으로 그들이 죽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낙원에서 쫓겨났으며 이후에 육체마저도 죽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그분께 예배하는 자들이 반드시 영과 진리 안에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은 영이시지 육체가 아닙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며 육은 아무것도 유익하게 하지 못하느니라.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들은 영이요 생명이니라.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은 영이시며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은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그의 콧구멍에 불어넣으셨던 생명의 숨은 성령님이십니다. 즉 창조 시에는 하나님과 인간이 한 영을 가졌으며 한 생명을 가졌던 것입니다. 즉 창조 시에 인간은 성령께서 생명이셨기에 하나님과 하나였으며 육체 또한 죽지 아니하고 영원히 살았기에 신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아담과 이브가 선악과를 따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말씀하신 하나님의 명령을 어김으로 그들이 그들의 생명이셨던 성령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영적으로 그들이 죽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육체는 살아있어도 죽은 것은 창조시에 그들의 생명은 성령님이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영이 생명이며 육체는 생명이 아니기에 무익하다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선악과를 따먹고 성령님을 잃었기에 그들이 낙원에서 쫓겨났으며 세상에서 살게 되었으며 그 육체도 죽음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인간들이 잃어버린 영원한 생명이신 성령을 되찾아 주시기 위하여 세상에 오시고 십자가에서 들리셨던 것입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반드시 들려야 하리니 이것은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멸망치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자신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멸망치 않고 영존하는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에게는 영존하는 생명이 있느니라. 요한복음 육 장 사십칠 절. 즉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께서 영원한 생명이신 성령님을 생명으로 주시는 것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나 하나님의 선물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를 통해 얻는 영원한 생명이니라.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신 성령님을 선물로 주시면 성령께서 우리의 생명이 되시는 것입니다. 너희 안에 하나님의 영께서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 안에 있지 아니하고 성령님 안에 있나니 이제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는 그리스도의 것이 아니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인해 죽었으나 성령님은 의로 인해 생명이 되시느니라. 로마서 팔 장 구 절 십 절. 여기서 주목해야 하는 것은 성령님을 우리가 받으면 성령님께서 우리의 생명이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예수님의 생명이 성령님이시기에 우리가 하나님과 아버지와 한 생명을 가지며 그래서 한 영을 가지기에 우리가 아버지와 예수님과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육체는 더 이상은 생명이 아니기에 생명이 아니면 살아 있어도 죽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신들은 영이신 성령님을 생명으로 여기지 육체는 생명으로 여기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누구나 성령님을 받아 다시 태어나기에 영이 되며 그러면 아버지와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에서 태어나고 성령님에게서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왕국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체에게서 태어난 것은 육체요 성령님에게서 태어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이르기를 너희가 반드시 다시 태어나야 하리라 한 것에 놀라지 말라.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서 팔 절. 물도 성령님을 말씀하시는 것이기에 물에서 태어나는 것도 성령님에게서 태어나 영이 되는 것입니다. 땅에서 증거하는 이가 셋이 있으니 성령님과 물과 피라. 이 셋은 하나이니라. 요한일서 오 장 팔 절.
너희가 다시 태어난 것은 썩을 씨에서 태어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에서 태어난 것이니 살아있고 영원히 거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이니라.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누구나 성령을 선물로 받기에 영으로 다시 태어나며 영은 늙거나 병에 걸리거나 사고를 당하거나 죽지도 아니하기에 신입니다. 즉 우리가 영이고 그 영이 성령님이시기에 우리가 신이라 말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으면 하나님에게서 태어나며 낳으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서 낳으신 자들도 사랑하느니라. 요한일서 오 장 일 절. 누구든지 예수님을 받아들이거나 예수님의 이름만 믿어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권능을 예수님께서 주셨으니 이들은 혈통으로나 육체의 뜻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태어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자들이니라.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 하나님에게서 태어났기에 우리가 영원히 살고 죽지 않은 죽지 아니하는 신입니다. 내가 너희를 신들이라 말하노라. 너희 모두는 지극히 높으신 분의 자식들이라. 시편 팔십이 편 육 절. 너희 율법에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라 하였노라 한 것이 기록이 되어 있지 아니한가. 하나님 말씀이 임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신들이라 하셨으며 성경 기록을 배하지는 못하느니라. 요한복음 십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그래서 우리가 영이고 영은 영원히 살고 죽지 아니하며 우리의 생명이지만 육체는 생명이 아니기에 육체가 죽는다고 우리는 죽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성령님에게서 잉태가 되셨고 처녀에게서 태어나셨으며 그래서 성령과 육체를 가지고 있으시지만 성령께서 생명이시기에 영원히 죽지 아니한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누구든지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네가 믿느냐 하시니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영적으로 보면 성령께서 죽지 아니하시며 성령께서 우리의 죽은 육체를 부활시키시기에 우리가 영원히 죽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내 말을 지키면 결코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팔 장 오십일 절. 그래서 육체가 생명인 인간들은 늘 죽는 것을 걱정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기에 성령을 선물로 받아 다시 태어나 영이 된 것을 믿는 우리는 영원히 살고 죽지 아니하기에 항상 평안하고 사망을 두려워하며 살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들은 육신의 일들을 생각하거니와 성령님을 따르는 자들은 성령님의 일들을 생각하나니 육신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사망이요 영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적인 생각은 하나님의 법에 복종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참으로 그리 할 수도 없으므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그런즉 이와 같이 육신 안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느니라. 없느니라. 로마서 팔 장 오 절에서 팔 절. 모든 인간은 죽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생명은 육체이고 육체는 반드시 죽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신은 영원히 살고 죽지 않습니다. 신의 생명은 영이고 영은 영원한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영을 받으면 신이 되는 것은 생명이 육체에게서 영으로 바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이 되는 것은 너무도 쉽고 간단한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신 성령님을 주시기 위하여 이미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서 들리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신이라 믿으면 바로 신이 되며 신이 되면 영원히 살고 죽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또한 신이기에 영생을 살지 인생을 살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이고 신이기에 하나님의 호흡과 생명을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께서 나를 만드시고 전능자의 호흡이 내게 생명을 주었느니라. 욥기 삼십삼 장 사 절. 주의 말씀으로 하늘들이 만들어지고 하늘들의 모든 군대가 그분의 입의 호흡으로 만들어졌도다. 시편 삼십삼 편 육 절. 그때 그분께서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바람에게 대언하라. 바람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오 숨아, 네 바람으로부터 와서 이 죽임당한 자들 위에 숨을 불어 그들이 살게 하라 하라. 이에 내가 그분께서 명령하신 대로 대언하였더니 숨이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살아서 자기 발로 서는데 심히 큰 군대더라. 에스겔서 삼십칠 장 구 절 십 절. 즉 하나님의 호흡이신 성령님이 계셔야 살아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영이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위 없는 믿음도 죽었느니라 말했던 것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 그래서 하나님의 일은 영적으로 죽은 자들에게 영원한 생명이신 성령님을 주어 살려내는 것입니다. 즉 신공호흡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뜻은 이것이니 곧 그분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 중에서 내가 하나도 잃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그것을 다시 일으키는 것이니라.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은 이것이니 곧 아들을 보고 그를 믿는 모든 자가 영존하는 생명을 얻는 것이니라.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일으키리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육 장 삼십구 절 사십 절.
그래서 사람들이 세상에 태어날 때 육체만 가지고 태어났기에 하나님과 예수님께서 보시기에 인간은 누구나 죽은 자들이며 그래서 영원한 생명이신 성령님을 받아야만 산자가 되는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가 하는 모든 것을 그에게 보이시고 또 이것들보다 더 큰 일들을 그에게 보이사 너희를 놀라게 하시리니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키셔, 일으키사 그들을 살리시는 것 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요한복음 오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자에게는 영존하는 생명이 있고 또 그는 정죄에 이르지 아니하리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고 있는데 곧 지금이라. 듣는 자들은 살리라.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즉 영원한 생명이신 성령님을 받아야만 영적으로 산자가 되고 육체가 죽어도 부활을 하고 하나님 왕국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예수님을 죽은 자들로부터 일으키신 분의 영께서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를 죽은 자들로부터 일으키신 분께서 너희 안에 거하시는 자신의 영을 통해 너희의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로마서 팔 장 십일 절. 즉 성령님을 받으면 영적으로 산자이기에 육체는 죽어도 다시 부활하고 하나님 왕국에 들어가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님이 없는 자들은 하나님의 생명이 없기에 영적으로 죽은 자들이며 모두 불호수에 던져지는 것입니다. 또 내가 보매 죽은 자들이 작은 자나 큰 자나 할 것 없이 하나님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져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져 있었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들에 따라 책들에 기록된 것들에 근거하여 심판을 받았더라. 바다가 자기 속에 있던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지옥도 자기 속에 있던 죽은 자들을 넘겨주매 그들이 각각 자기 행위들에 따라 심판을 받았고 사망과 지옥도 불호수에 던져졌더라. 이것은 둘째 사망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된 것으로 드러나지 않은 자는 불호수에 던져졌더라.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
더럽게 하는 것은 어떤 것이든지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며 또 무엇이든지 가증한 것을 이루게 하거나 거짓말을 지어내는 것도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칠 절. 그래서 호흡에는 두 가지 호흡이 있는데 영의 호흡이 있고 육체의 호흡이 있는 것입니다. 영의 호흡은 신의 생명이신 성령님께서 하시는 호흡이고 육체의 호흡은 인간의 생명인 육체가 하는 호흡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없으면 영적으로 죽은 것이며 육체의 호흡이 없으면 육적으로 죽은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님이 있으면 마지막 날에 몸은 부활하고 하나님 왕국에 들어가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그러나 육체의 호흡만 있으면 마지막 날에 정죄의 부활을 하고 불호수에 던져지는 것입니다. 이 말에 놀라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모든 자들이 그의 음성을 듣고 나올 때가 오고 있나니 선을 행한 자들은 생명의 부활로 악을 행한 자들은 정죄의 부활로 나오리라. 요한복음 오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그래서 하나님은 영적으로 죽은 자들이 드리는 예배를 받지 아니하시고 대신 그들에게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호흡이신 성령님을 주시어 살려내시려 하시는 것입니다. 세상과 그 안의 모든 것을 만드신 하나님은 하늘과 땅의 주이심으로 손으로 만든 전들에 거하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인가를 필요로 하시는 것처럼 사람들의 손으로 드리는 예배를 받지 아니하시나니 이는 그분께서 모든 자들에게 생명과 호흡과 모든 것을 주시기 때문이라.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그리고 나서 육체가 영이 되면 영들의 예배는 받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그분께 예배하는 자들이 반드시 영과 진리로 그분께 예배할지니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그러나 현대 기독교인들은 자신들이 인간이라 믿기에 영적으로 죽은 자들이라는 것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육체가 생명이기에 육체가 호흡을 하면 산 자들이고 육체가 호흡이 없으면 죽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어도 자신들이 죽은 자들이기에 하나님 왕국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을 모르고 그래서 자신들이 지은 죄를 예수님께서 대신 갚아주셨으면, 갚아주셨다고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고 잘못 믿는 것은 육적으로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즉 영적으로 보면 인간들은, 인간들은 누구나 죄인이 아니고 죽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인간들이 보는 관점이 서로 다른 것입니다. 예수님은 영적으로 보지만 인간들은 육적으로 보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보면 인간들은 영이 없고 육체만 있기에 죄가 있던 없던 상관없이 모든, 모두 죽은 자들입니다. 그러나 심판하시는 분은 예수님이시기에 영적으로 판단을 하시기에 산자인가 죽은 자인가로 심판을 하시지 죄로 심판하지 아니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제자들에게 오셔서 제일 먼저 하신 일은 그들에게 숨을 내쉬시며 성령님을 불어넣으신 것은 영적으로 보면 인간들은 모두 죽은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죽은 자들을 인공호흡으로 살려내듯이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나서 제자들을 보자마자 숨을 불어넣으시며 신공호흡을 실시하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무리 악한 인간이라도 죽은 자이기에 성령님을 받아 다시 태어나면 산자가 되며 아버지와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에게서 다시 태어나 영이 되면 그 영이 아버지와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극악한 죄인이라도 하나님의 생명이신 성령님을 받아 다시 태어나 하나님의 호흡을 하며 살면 의롭게 살고 다시는 죄를 짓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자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분의 씨가 그 속에 머물러 있기 때문이라. 그는 하나님에게서 태어났으므로 죄를 지을 수 없느니라. 요한일서 삼 장 구 절. 누구든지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자는 죄를 짓지 아니함을 우리가 아노니 오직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자는 자신을 지키매 저 사악한 자가 그를 건드리지 못하느니라. 요한일서 오 장 십팔 절. 그래서 예수님은 정죄를 하려고 오시지 아니하시고 성령님을 주시어 구원을 시키려고 오신 분이십니다. 인간들은 죽은 자들이기에 육체를 위하여 살기에 죄와 악을 저지르는 것뿐입니다. 그래서 인간들이 신공호흡을 통해서 하나님의 호흡이신 성령님을 받으면 모두 산자들이 되고 모두 하나님처럼 그리고 예수님처럼 의롭게 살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정죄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를 통해 세상을 구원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정죄를 받지 아니하거니와 믿지 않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하였으므로 이미 정죄를 받았느니라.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이는 악을 행하는 자마다 자기 행위를 책망받을까 염려하여 빛을 미워하고 또 빛으로 나오지 아니하기 때문이라. 그러나 진리를 행하는 자는 빛으로 나오나니 이것은 자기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졌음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이것은 누구든지 나를 믿는 자는 어두움에 거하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로다. 사람이 내 말을 듣고 믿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나는 세상을 심판하러 오지 아니하고 세상을 구원하러 왔노라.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육 절 사십칠 절. 그래서 영적으로 보면 인간들은 죄인이 아니고 죽은 자들이기에 정죄가 필요한 것이 아니고 생명을 주어 구원을 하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존하는 생명이 있고 아들을 믿지 않는 자는 생명을 보지 못하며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 아멘.